입니다. 제가 오늘은 야비한 수법을 써서 돈을 벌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돈을 쭉쭉 늘려가는 겁니다. 아, 적기는 쓰러지지 않고 아주 무적이죠. 아주 야비. 진짜 야비해요. 와, 지금 돈만 엄청 벌었죠? 이번엔 약간 좀 더 해볼까? 아, 맞다. 나는 가서 있어.
엘릭서 쭉쭉 빠지지요? 역시 천재. 맞네. 어, 이건 안 맞는다. 오케이. 일단 하나 깼으니까 이젠 돈이 안 갈 거야. 다음에 또 있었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계속 가주면 됩니다. 돈이 꼭 필요할 때만 하세요. 이거는 돈이 없을 때만, 이렇게 돈이 없을 때만. 와, 근데 돈을 좀 모았네. 돈이 3만만 찍었다. 오, 찍었다. 왜 은근 한다는 거야? 참말로 모르겠습니다. 어, 뭐야? 와, 돈 터는데 이게 최고지. 너무 안 좋을 것 같아.
1500 얼마까지 다. 오케이, 한 대도 안 맞았쥬. 이제 얼마 안 남았네. 거의 3분의 1. 와, 이거 거의 다 털겠는데요? 지금 고블린 도망다녔고 고블린들이 100 얼마. 와, 200 얼마야. 이제 곧 얼마 안 남았어. 네, 거의 다 털고 있어요. 아, 이런 방법을 쓸까봐야 여기서 돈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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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와, 광고도. 아, 돈을 벌리는 거야? 세상에, 허리 뽀사지겠다. 아하. 와, 점점 줄여나가네. 와, 돈은 진짜 조금 준다. 다 턴다. 씨. 나의 꿈은 그 앞에 있어. 조금만 더 털면 돼. 내가 어떻게 모은 자원. 와, 이제 4주냐, 4. 내가 이 엘릭스, 아니, 돈 모으려고 진짜 피땀 눈물을 흘린다. 와, 이제 2주냐, 2. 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지금 두 번씩 준다면 두 판만 하면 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사가 완벽. 오케이, 이제 살아났고. 더 많이 들어야지. 여기다 엘릭서를 좀 털자. 진짜 이렇게 엘릭서가 구하기 힘들 줄이야. 아, 엘릭서.